할렐루야. 매일예배 오늘 이 본문은 지금 지난달 중순부터 계속 이어지는 요한계시록 말씀이지만은 성탄절을 앞두고 예수님 탄생에 관한 본문이 이어집니다. 3일 정도 그래 하고 나머지 뒤까지 올 이달 말까지 요한계시록 말씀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까지 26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 본문은 가브리엘 천사가 동정녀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전하는 수태고지 사건을 말합니다. 26, 27. 여섯째 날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이렇게 엘리사벳이 요한을 잉태한 지 6개월 지났다는 의미고요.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따라서 구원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갈릴리 나사렛의 유대인 사이에는 소외되고 멸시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메시아가 오심을 세상에서 연약하고 낮은 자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섭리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 메시아가 죄로부터 자유로운 신성을 지닌 분임을 말씀하는 거죠. 29절에 30까지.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 은혜를 입었느니라. 마리아는 자신의 공로나 자격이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선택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는 것.
그리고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와 도우심을 말씀하는 거죠. 예. 이 말씀은 이 마리아뿐만 아니라 모든 신자에게 적용이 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인간적으로 두려움이 있으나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두려움을 넘어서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자, 31절에서 33절까지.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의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으로 그의 이름은 자체가 메시아의 사명을 나타냈거든요. 그 나라가 무궁하다. 그는 예수님의 나라는 영적이고 영원하다는 말이죠. 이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와 완전하고 절대적인 것을 보여줍니다. 34절에서 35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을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35절까지. 예. 마리아 질문은 의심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순수한 이해를 구하는 거예요. 예수님 탄생은 초자연적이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는 인간의 어떤 공로나 어떤 행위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자 참 인간으로 중보자 자격을 가집니다. 36절 37절까지 38절까지 다 볼게요. 예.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 늙어도 아들을 배었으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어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하매 천사가 떠나니라. <clears throat> 엘리사벳의 임신은 하나님의 능력이 이미 엘리사벳 나타난 것으로 마리아에게 확신을 줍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창조와 구원의 모든 과정에 나타납니다. 이는 하나님 신앙과 순종의 근거가 됩니다. 38절에 마리아는 자신을 하나님 종으로 인정하고 그의 주권적 계획에 전적으로 순복합니다.
이는 참된 신앙과 순종의 본보기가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대한 마리아의 신뢰는 신자들이 가져야 할 믿음의 자세로 보여줍니다. 예. 세 가지 요점 한 가지 한번 이야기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마리아는 선택이 됐습니다. 그는 인간의 공로가 아니고요. 하나님 주권적 은혜 가운데, 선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임하게 되는 거죠. 성육신의 신비, 동정녀 여자를 통하여 아기가 나온다. 이거는 오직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계획의 완전함을 나타납니다. 그 믿음과 순종, 마리아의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신자의 본이 됩니다. 예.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우리 구원이 우리의 힘으로 한 것도 아니고 우리의 자랑할 거리고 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선택과 은혜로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흘린 피와 예수님의 그 공로로 우리가 그 양자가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